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업무를 저희가 담당을 하고.
근데 결국은 저희한테 연락이 와요.
그래요?
예, 어디 있다고 해서 연락이 와서
어,
얘 어디 있냐, 뭐 어디로 갔냐, 그 집 어디냐 찾아가겠다 이런 사람들도 있고요.
예.
막 미쳐버려요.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예, 그래서 제가 뭐 별로 뭐 제대로 도움이 되면야 뭐 도움 될 수도 있어요.
그러시겠구나. 별로 이렇게 꺼려 하셨구나.
근데 도움이 되면야 뭐 저도 뭐 적극 예 도움 되면야 적극적으로 저도 뭐 그런 분들 벌써 유튜브 몇 번이나 거쳐갔는데 근데 결국은 이제 뭐 그런 사람들 결국은 뭐 한두 팀은 자기 뭐 조회수 올리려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예, 다른 사람들 많아요.
그쵸, 그쵸. 고충을 저희는 너무 몰랐어가지고. 아, 악의적으로 좀.
그러니까 그래서 누더기 막 털 이렇게 막 떡져가지고 예, 그런 애들은 이제 뭐 자기는 뭐 좋은 뜻으로 옷을 미용 다 해준다고 해요.
예, 예.
근데 뭐 그거 다 유튜브로 홍보했다고 조회수만 엄청나게 올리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런 사람들도 많이 봤고요. 하여튼 뭐 저는 많이 겪어가지고 예, 근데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뭐 다른 게 도움이 되는 게 아니고 입양이라도 그렇게 가면은 뭐 그런 거 뭐 어떻게 해도 상관없어요.
그러셨을 것 같아요.
뭐 조회수 올리든 그걸로 돈을 벌어먹든 저는 상관이 없어요.
음, 네.
근데 결국은 이제 저희 일만 더 힘들어지고 입양은 하나도 안 가.
그죠. 피해만 보니까.
제가 이제 유튜브로 입양 보낸 적 없어요.
어, 그래요?
예. 그러니까 제가 그러는 거예요.
맞아, 여기 다 됐다 했어.
그러니까 일만 힘들게 하고 전화만 계속 오고 뭐 하나 좀 이런 사연 있네 올라가잖아요.
예.
밤새도록 전화 와요. 잠도 못 자요. 밤 12시고 1시고 뭐 전화 오고.
전화 온.
제가 전화기 착신해 아시겠지만 착신을 해놨어요.
예, 예, 예. 예, 예.
밤새도록 울려요.
음, 스트레스 받으시겠네.
새벽에도 울리고. 예, 그러면 제가 뭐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전화를 안 받기 시작해요. 예.
음. 그러면 저희가 촬영한 거를
그냥 그런 이유 때문에 다른 거.
병원, 그러니까 사실 이제 병원 상호랑 뭐 연락처 다 지우고 혹시나 정말로 확실히 분양을 받으실 수가 있는 분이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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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있으면 제가 입양 신청서 그때 드렸잖아요.
예, 예, 맞아요.
그걸 작성해서 저한테 보내다 주세요. 예, 맞아요. 저도 뭐 다 좋은 뜻으로 하는 거 아는데 한둘이 그런 것들이 하고 그래서 있는 거죠.
예, 맞아요. 그래서 올리되 이제 절대 병원에 피해가 없게끔 저희가 중간에서 확실히 진짜 분양을 받고 싶은 분만 선별을 해서 입양 신청서를 작성해서 전달 드리고 원장님이 시간 날 때 보시고 리콜만 해주시면 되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 좋죠. 예, 그러니까 이제 좀 이상한 사람도 잘라내시고, 뭐 와갖고 구경하러 온다, 뭐 그런 사람 되게 많아요.
그쵸, 그쵸, 그쵸. 구경은 안 되죠.
아니, 뭐 동물원도 아닌데 자꾸 구경하러 온대요.
그쵸.
그래요. 왜요? 입양하실 거예요? 하면, 아, 진짜 보고 싶었어요. 그래요.
음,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요.
그쵸.
그래서 그런 것만 좀 잘 해주시고요.
알겠습니다. 예, 너무 이해가 됐습니다.
강아지 좀 찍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근데 애기들은 얘도 애기들이지만 15kg 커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당장 예, 15kg 이상 크는 애들이에요.
예, 이 친구들이? 예, 진도인가요? 이 친구들?
예, 진도 섞인 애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이쁘다고 데려가도 좀 10kg 넘어가면 또 버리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리고 또 크다 하면은 안 데려가요, 일단.
아, 아휴, 아, 이게 진짜 고민이시겠다.
지금은 작지만 크면은 큰데요 하면 안 데려가.
아휴,
그래서 그런 신청을 좀 하시고 광주가 좀 그래요, 여기가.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이게 다 중대형견이고 그러니까
경기도 광주가. 이 친구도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얘는 1년 됐어요.
여기 있으신지.
예,
아이고. 원장님 대단하신 게 막 사실 글을 봤는데 안락사를 시켜도 뭐 이렇게 있더라고요.
예, 예,
근데 이제 댓글에 이렇게 왜 이렇게 빨리 안락사를 시키냐 이런 댓글이 달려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사정을 모르니까 이렇게 1년 동안도 데리고 있을 정도로 저거 하신데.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계속 저는 욕만 먹으니까 뭐 기왕 데리고 있는 거 뭐 한 달 더 데리고 있어라, 뭐 두 달 더 데리고 있어라. 뭐 거기에 대한 사료나 인건비나 이런 거 지원해주지도 않잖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예, 공간도 협소해지고. 근데 뭐 자꾸 이제 뭐 그런 것만 요구하면 저도 뭐 언성 높이고 싸울 수밖에 없는 건데 이제는 뭐 지쳐서 그렇게 싸우고 싶지도 않아요. 근데 예,
그러니까 이게 병원이 홍보가 좀 잘 돼서 뭔가 이 후원도 받을 수 있게끔 하면 너무 좋을 텐데 원장님 또 스트레스를 너무 받으실까 봐 그것도 걱정인 거고.
그리고 후원은 예. 그래서 뭐 좋은데 그냥 뭐 쓸데없는 전화들이 너무 많이 오면 또 뭐 예,
그렇죠, 스트레스 받으시니까. 후원금을 받아서 전달을 해드리실 수 있는 이렇게 좀 지원을 좀 해드리고 싶고, 또 왜냐면 중간에서 자꾸
예. 아니 뭐 사료 같은 걸 보내주시면 좋죠.
사료 같은 거라도.
예, 그러면 저희가 조금이라도 더 데리고 있을 거 아니에요. 사료비도 솔직히 만만치 않거든요.
그렇죠. 사료비도 좀 만만치 않죠.
예, 사료나 뭐 아니 저희가 이제 신문지 애들 여기는 그렇지만 위에는 신문지를 까는데 신문지가 소모되는 양이 꽤 많아요. 그것도 이제 살려면 뭐 한 뭉치에 뭐 5천 원, 10,000원 줘야 되니까 그것도 돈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들을 신문지 같은 것도 보내주시고 제일 필요한 게 신문지, 사료, 그나마 이런 게 있으면 뭐 도움이 되죠.
돈이죠. 사료, 신문지 사료. 근데 또 애들마다 사료가 또 다 다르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그건 다 따로따로 못 먹여요. 예.
거의 다 비슷한 거 먹이시죠.
예. 그런 거 보내주시면 뭐 도움이 되죠, 아무래도.
저희가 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아닙니다.
예.
아이고, 구름아. 아유, 안녕. 다행이다, 이런 입양자가 있어가지고. 진짜 다행이다. 아니, 안 그래도 군산에서 많은 분들이 또 연락을 주셔가지고 데리고 가고 싶다고.
어, 아, 아, 그렇죠.
근데 광주에 직접 오셔야 되니까. 그래서
이게 몇 분 연락이 지금 오고 있으니까 그 중에 제가 선택해서 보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제 뭐, 예, 예.
좋은 분으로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뭐 거기 남는 분들은 다른 애들 좀 돌려서 한두 마리 더 보내는 게 뭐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애기를 구조할 때부터 영상을 다 찍어서 올려놨고.
우신다. <laughs> 예, 많아요.
에이, 오지마.
이게 불쌍하다고 오시는 분들 많아요.
네, 애가 그러니까 너무 마음이 많이 가가지고 이 친구는
네. 다 살릴 수가 없으니까 뭐 다 살리면 얼마나 좋겠어요.
저 다 생명인데.
여기 예, 예전에 여기 동물단체에서 여기 다 살리려고 이제 한 저하고 거의 7, 8년 이상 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개가 한 500마리까지 늘어났어요.
예. 아휴, 감당이 안 되죠.
그러니까 그게 감당이 안 돼요.
그쵸, 감당이 안 되죠.
그래서 여기를 딱 끊고 이제 독립해 나갔어요. 예.
아,
그러니까 그게 한 1년 반 됐어요. 1년 반 전만 해도 거의 안락사가 거의 없었는데, 근데 개체수가 그래 500마리까지 늘어났어요.
그렇죠. 야, 진짜 금방 됐네.
예.
근데 그만큼 또 이렇게 애기들을 유기하거나 이런 사람들 많다는 거잖아요.
음. 예. 그 떨어져 나가고도 지금 벌써 지금 한 100마리 정도 제가 보호하고 있으니까.
아휴, 100마리 정도를 혼자 다.
예. 예. 뭐, 그러니까,
야, 이게 말로는 설명이 안 되네요. 정말로.
예. 제가 뭐 어떻게 뭐 얘기해봐야 이게 제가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는지.
아휴,
너무 그런 실정이에요. 그게 지금.
좀 잘 활성화해서 입양도 좀 최대한 이렇게 좋은 분들한테 보낼 수 있게끔 하고, 너무 고생하시니까 또 어떻게 후원을 좀 할 수 있는 방법도 좀 찾아보고.
그렇죠. 예. 뭐 금전적이보다 뭐 사료 신문지 이런 것들을 예.
사료 신문지. 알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또 오래 있으면은 방해되시니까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아유, 구름이 안녕.
예.
애기만 좀 혹시 연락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그만 울어.
예.
<laughs> 네.
예,
원장님도 마음이 안 좋으셔, 자꾸 오시면.
근데 뭐 많이 겪어가지고 많아요.
아이고.
여기. 처음 이 봉사하러 오셔서 오신 분도 있었어요. 안 됐다 그러고.
그래서 구조를 직접 해갖고 오다 보니까 또 애가 어떻게 있었고 이런 거 다 알잖아요. 보호자 보니까 또.
예, 맞아요.
네. 들어가자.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네.
예.
그만 울어.